이건 어디가, 나연아 어디가? 소문자 A는 구했지. 일, 마일의 좌극한이 얼마야?
이.
이거 언제 할 거야 너는 이거 치환하는 거. 어? 알려줘서 오답노트도 썼을 거 오답노트를 안 쓴다는 얘기예요. 오답노트 쓰고 그럼 또 모른대. 또 알려줘. 또 오답노트 썼대. 또 몰라. 마일의 좌극한이니까 A가 이잖아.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Limit. 네가 해봐. X가 이의 우극한에 F에 X 빼기 일 이거 하는 거야 이거. 그럼 네가 해보라고. 이거 어떻게 해?
치환.
누구를?
X 마이너스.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그 다음 뭐 해? 그려야 된다니까 나연아 얘를. 너 안 그래서 못 푸는 거야 계속.
아,
이걸 오십 번째 얘기하는 거야. 오십 번째. 오십 번 다 안 되잖아 지금. 학원 빠지고. 안 그리잖아 안 그리잖아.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이의 우극한으로 보내는 거야 얘를. 이의 우극한으로. 뭐야 이거. 여기 이의 우극한을 보내는 거야 이 하얀색 함수를. 그럼 여기가 이잖아.
네.
여기가 얼마겠니?
이.
나 지금 얘를 그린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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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거야 나연아.
아, 일.
여기 일이야 이렇게. 이의 우극한 보내. 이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거 limit 얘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 그럼 limit t가 몇으로 가 지금?
T가 일의 좌극한.
위에서 내려오니까 일의 우극한에 이건 뭐로 바뀌어? F.
T.
그럼 티티는 뭐야? 이렇게 바꿔도 된다니까 이렇게? 저거 보고 일의 우극한 하면 되잖아. 얼마야?
일.
이거 봐라 이제 또 이제 나중에 또 모른다 이제. 안 쓰니까 오답 노트를 안 쓰거든. 뭐 검사를 한다고 아니 내가? 검사를 안 해도 알아. 누가 썼고 누가 안 썼고. 여기서는 디귿.
저 밑에 이 있는
자 이분의 아니구나.
그냥 저기.
그냥 에프에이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이게 이분의 B 빼기 A. 누구나 생각할 수 있다 그랬죠? 왜냐면 우리가 이거를 밑으로 내려야 되지.
네.
양변에 B 빼기 A분의 일을 곱하는 거야. 왜냐면 B 마이너스 A분의 이건 너무 많이 봤잖아 이렇게.
네.
양변에 B 빼기 A분의 일을 곱하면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네.
그럼 이건 할 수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게 누구야? A, 에프에이랑 요 점이죠?
B랑 A. 네.
B, 에프비면 요 점이죠?
네.
요거 두 개 이은 선분의 기울기라고. 그 기울기가 이분의 일보다 크니 그래서 얘 이거 괜히 준 거 아니에요 이거.
음.
얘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아니야? 그럼 핑크색이 더 크지. 그래서 맞았다. 그다음 십이 번. 십이 번.
아,
십이 번 같은 걸 가볍게 풀면 그냥 이 등급이야, 이 등급. 유정원도 이거 풀었다며. 그럼 봐봐. 많이 연습했던 거야. 근데 이거 반전이 있지. 자, 그동안에 어떤 반전이냐면 그동안에 우리가 풀었던 건 요, 요쪽에, 요쪽에 함수의 미지수가 하나도 없었어. 그냥 뭐, 뭐 x, x 더하기 삼 뭐 이러, 이렇게만 있는 건 그동안 많이 풀었거든. 일단 볼게. 봐봐. 지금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고 지엑스는 일 차 함수야. 그러니까 얘는 일단 항상, 항상 연속이지. 근데 에프엑스는 A에서 이렇게 갈라져 있어. 이해되니? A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몰라. 아직 몰라. 근데 이거 곱한 게 A에서 연속이 돼야 돼. 얘는 A에서 연속이 아니야 지금. 연속이야. 무조건 연속. 얘는 항상 연속이야. 근데 얘는 A에서 불연속일 수도 있어 지금. 맞죠? 그럼 곱해서 A에서 연속이 되려면 봐봐. 첫 번째, 얘가 A에서 연속이지. 그러면 그냥 얘가 A에서 뭐면 돼?
연속.
연속이면 돼. 연속인 거 연속이고 곱하면 연속인 거 유지되잖아. 그럼 첫 번째로 생각되는 거, 아니 그럼 얘가 A에서 연속이면 되겠구나 야. 그럼 A에서 연속이려면 여기다 A 있는 거랑 여기다 A 있는 거랑 같으면 되겠지? 그럼 그럼 이 차 방정식이 나와.
A
거기서 A 값이 두 개가 나와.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도 되고. 그게 뭐하고 뭐더라?
일이랑 이.
일이랑 이야? 맞아. 일하고 이야. 그건 내가 생략해도 되지, 그지? 여기다 A 있는 거랑 여기. 그래서 A가 일이랑 이야. 이렇게 나와. 그럼 이제 모든 A의 값은 아, 뭐 보기에 이제 삼이 없잖아. 있어야 돼, 백 퍼센트. 그럼 얘 애들 다 그 삼 쓰고 이제 다 틀린다고. 그래, 얘가 A에서 연속이면 돼. 근데 얘가 A에서 불연속일 때도 생각해야지.
영 돼야 영이 돼야 돼.
그럼 누가? 누가 영이 돼야 돼?
에프에이가
어?
G.
얘가 A에서 불연속이면
제가 부분
얘가 영이 돼야, A에서 영이 돼야, 얘가 만약 A의, A의 좌극한이, A의 좌극한이 일이야.
아,
A의 우극한이 이야. 그럼 얘 지금 A에서 불연속이지. 근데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여기다가 A는 게 얼마여야 돼?
영,
영이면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영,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그럼 A에서 연속이 되거든.
네,
얘가 A에서 연속이면 된다 했을 때 나온 값이 이거고, 그럼 얘가 만약에 A에서 불연속이면 얘가 여기다가 몇 넣은 거? X에 몇 넣은 거?
영,
A를 넣은 게 영이 되면 A에서 연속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A를 넣으면 이렇게 해서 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지?
사, 삼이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더해야지. 그래서 답이 삼 번. 알겠지? 이런 느낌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거 오답 안 썼어요.
그때 맞았었거든요.
우리 십삼 번은 이제 돼요? 십삼 번 맞나요 이제? 이렇게 f 마이너스 x. 얘들아 이거 십삼 번 잠깐 그거 해봐. 서경이 맞았니?
네.
얘들아 이거 분명히 시험엔 f 마이너스 x가 나올 거야. 그럼 나오면 내가 그때 뭐 f 마이너스 x면 이거 다 그리지 말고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했는데 후달리면 얘들아 그냥 그려. f 마이너스 x 그리는데 뭐, 뭐 한 삼십 초 걸리겠지. 그리고 안 틀리는 게 낫잖아. 이거 이거 y축 대칭한 거 이거 그릴 수 있지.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어? 어 차라리 그리는 게 나아. 자기가 후달리면. 근데 난 이거 자신 있다. 그럼 필요한 부분만 그리고 그럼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후달리면 그리세요 그냥. 그 다음에 또 몇 번 해드릴까?
십오 번.
십오. 또 십오랑 또 한 번에 말하자.
뒤에도 말해요?
시, 아니 십오만 여기 페이지에서 십오 하나만 하면 돼?
네. 네.
이제 십육, 십칠 같은 거 되나요? 그러면?
네.
십육, 십칠 같은 거 돼요? 십오 번 봅시다. 그렇게 될 거야. 시험 때 너네 이렇게 될 거라고. 지금 두 번째 장까지 다 맞고 세 번째 장에서 한두 개 틀리고 네 번째 장이 마지막 장이잖아. 그지? 거기서 한두 개 틀려서 네 개 틀리면 돼. 네 개. 버릴 거 버리라고. 네 개 틀리면 된다고. 그럼 이 등급 나오잖아. 지금 안 못해요. 못하지 않아요. 지금 알아듣는 거 보면 못하지 않아. 근데 숙제만 좀만 좀만 성실하게 숙제만. 중요한 거니까. 숙제도 많이 안 내주잖아. 많이 안 내줄게. 오늘도. 그러니까 꼼꼼하게만 해. 너 밀린 거 다 했어? 오답노트 밀린 거 다 썼어? 근데 뭐야, 컨셉은 뭐야 뭐야 오늘은 뭐야?
아니, 저 입술이 아파가지고.
어, 잘됐다. 야. 조용하니 좋아. 자, 요렇, 요렇게 줬어요. 요렇게 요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나오면 x 마티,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했다. 그럼 limit t가 무한으로 가고 여기 마이너스 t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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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 있잖아. 요렇게 요렇게.
네.
그럼 얘도 해. 똑같이. 쟤도 그 뭐야 x 마티 해. limit 또 t가 무한으로 갈 때 유정원 여기 보고 있나?
네.
루트 f에 지저분해 보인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다음 뭐야 더하기 사 티 제곱 쓰면 돼. 여기는 뭐야 더하기 f에 그리고 분자는 뭐죠 지금?
마 T F가 T.
이게 삼이래. K값 구하는 거잖아 지금. 얘들아 이거 계산해야 돼.
네.
무한분의 무한꼴이잖아 이거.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F 마티로 나누겠지 지금. 루트 안에는 F 마티의 제곱으로 나누고.
제곱.
근데 솔직히 말하면 원래 얘가 몇 차인지 알아야 돼.
왜냐? 얘가 몇 차인지 알아야 되지 않냐 얘들아? 그냥 이거 무조건 얘로 나누는 거야?
네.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는 거 아니야?
왜요? K 값으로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K가 마이너스 T분의잖아요.
아 그러면 봐봐 봐봐 어... 아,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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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쏘리 쏘리 얘들아 이걸로 나누는 거지 지금. 이거 이용해서 풀어야 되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뭐로 해? 야, 너 어디 아픈 거 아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t로 나눌 거야. 그러면 음, 요 루트 안에는 어떻게 나눠야 돼?
T제곱.
뭐로 나눠? 뭐로 나눠요?
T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T.
근데 여긴 t제곱으로 나눠? 내가 잘못하는 거야? t로 나누자, t로. 얘들아 여기 여기 마이너스 있는 거 이거 뭐 짜증나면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 돼 그냥. t로 나누자고, t로. 그럼 여기 루트 안에니까 이거 t제곱으로 나눠야 되죠. 여기도 이렇게 t제곱 나누죠. 여긴 뭐로 나눠? 이렇게 나눠야 공평하게 나누는 거잖아 이렇게.
네.
됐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야 이거 어떻게 되는데?
영.
날라가? 왜? 이거 몇 차인 줄 알고?
일.
왜?
저 어차피 t분의로 수렴하니까.
여기서 알아야 돼 여기서. 음. 이거 뭣도 모르고 풀으면 맞긴 맞아. 근데 여기가 여기 이제 에프 마이너스 t가 몇 차인지 모르잖아 지금. 근데 얘들아 무한으로 보냈을 때 이게 k 나온 거 보면 요 에프 마이너스 t 있잖아. 얘가 어떻게 생겨야 돼?
일 차.
마이너스 케이티하고 여기 상수항 이렇게 있어야 되지 않아?
케이티.
그러니까 t에 대한 몇 차식이야?
일 차.
일 차식이야 일 차식. 누가? 에프 마이너스 t가. 얘가 K, t에 대한 몇 차식?
일 차.
여기는 몇 차?
이 차.
이 차. 그럼 무한으로 보내면 이거 날아가는 거 맞잖아. 그럼 여기 약분하면 여기 얼마 남아? 루트 사니까 얼마야?
이.
이. 이거 얼마라 그랬어 여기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마이너스 k. 이거 얼마라고?
마이너스 K.
이거 맞아 이렇게? 이게 얼마야?
삼.
이게 대각선 하면 K값 나오는 거예요. 답이 사 번이고. 십육, 십칠 안 해도 돼?
네.
예, 넘기세요. 아쉬워 아쉬워. 십팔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요거가 이제 너네가 넘어야 될 산 아니야? 십팔, 이십일?
아니, 이십일은 할 수 있는데. 근데 망하냐.
몇 번? 자 이제 뭐 마지막 쪽 얘기하세요. 몇 번 해드려?
이십일.
구.
이십일, 십구, 또 이십이, 십구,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십이요.
없어? 십팔은 돼? 김나희 맞았나?
네.
잘했고. 십구 보자. 십구. 어, 좋은 문제고. 십구, 십구 번.
자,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모든 실수의 개수는 두 개다. K는 영이 아니고. 이런 것도 배웠죠, 선생님이. 자, 미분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에프엑스잖아. 그럼 뭐 해야 돼? 이걸 쫙 미분을 해야 돼.
이분.
그래서 미분을 하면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구간 나눠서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첫 번째 거 미분하면 그냥 영이죠.
네.
두 번째 거 미분, 이거 미분해야 돼. 전개해서 미분하세요. 귀찮아도. 전개해서 미분하면 되니까 이 케이엑스 더하기 사 케이 미분하세요. 세 번째 거 미분하면 일이고 네 번째 거 미분하면 마일이죠. 이렇게. 그지? 이쪽에 범위 어떻게 되는지 내가 조심하라 그랬죠? 등호 어떻게 해야 되나고?
맞아요.
어, 등호만 빼, 빼고 쓰면 돼요.
네.
이렇게. 이게 뭐야? 미분한 거. 됐지? 미분이 불가능한 실수가 두 개여야 돼. 그러면 우리가 그 두 개가 후보에 오른 애는 마삼, 마일이랑 이렇게 세 마리잖아. 마삼, 마일, 영 이 세 개 중에 미분 불가능한 애가 두 개가 있대. 그럼 이제 너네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거는 막 약간 좀 추, 추리하는 거랑 같은데, 자, 마삼에서 먼저 보자. 마, 마삼에서 미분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보려면 마삼의 좌미분계수고 마삼의 우미분계수잖아 지금. 그지? 그럼 좌미분계수는 영이야. 우미분계수는 여기다 마삼을 넣어야지. 그럼 얼마지?
I K.
아, 이렇게 이렇게요.
자, 마삼에서 만약에 미분이 가능하다면 얘네 둘이가 같아야 돼.
K가 네.
근데 이게 같으려면 K가 영이 되거든? 근데 가에서 K가 영이 되면 안 된대. 그럼 마삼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아,
가능하다고 했는데 모순이 나왔으니까. 됐죠? 그 다음 영에서는 너무 티가 나죠? 영에서 미분이 가능해 안 가능해? 안 가능해. 왜? 영에 좌미분이 일이고 우미분이 마일이니까 당연히 이건 안 가능해. 그럼 가능한 애가 누구야?
네.
마일이잖아. 그럼 마일에서 가능해야 돼. 그럼 여기다가 마일 넣은 거랑 일이랑 같아야지.
일.
여기다 마일 넣으면 그냥 이 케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답이 이분의 일. 이십일 번. 오케이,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시간을 니네가 많이 줄여줬네. 그래서 해와갖고. 이십일 번 또 그냥 계산인데 단순 계산 아니야. 솔직히 단순 계산 문제 십팔 번 같은 건 아니야. 이렇게 다른 문자로 넣어야 되니까. 근데 너네가 이렇게 그런 그렇게 막 어 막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니고. 자, 천천히 보자. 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은 이렇게 생긴 건 알 거예요. 이렇게 맞죠? 그지? 이 y축 위에 점 p가 영, t, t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그냥 찍고, 여기에서 여기다 이제 접선을 그을 거야. 근데 기울기가 음수인 거라 그랬으니까 이쪽이겠다, 이쪽.
요렇게. 이게 L. 이 접선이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여기 접점 말하는 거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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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 A를 지나고 L의 수직인 거 요렇게. 요렇게 수직. 수직인 직선과 Y축이 만나는 점 B. 피에이비의 넓이 피에이비 여기 삼각형 여기 있다. 됐나요? 그럼 이제 시작을 뭐로 해야 되지?
A를
A를.
A,
아,
맞아요. A를 우리 어 T 콤마로 잡을 수가 없어. 여기 T를 써서.
왜요? 친구
그럼 이거랑 구별이 안 돼서 틀리는 거지.
어,
음. 그럼 여기 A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제곱. 그리고 늘 우리가 맨날 하던 거죠. 됐죠? 그럼 여기서 또 이제 그 만들어야 되지. 이 노란색 L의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려면 기울기는 미분해서 A 넣으면 돼요. 이거 미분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맞죠?
A X
그럼 만들어 보자 이거.
마이너스
y 더하기 이분의 일 a 제곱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a죠. 그리고 x 마이너스 a. 요거 맞나요?
네.
됐죠?
네.
근데 여기 이거 이게 굳이 필요한가?
얘의 기울기를 알아야죠.
아니, 수직인 거 하려고.
만 따오면 되지 않나?
네.
수직인 것만? 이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a잖아 얘가, 그지?
네.
네.
그리고 주황색 기울기 뭐여야 돼?
A분의
a분의 일? 오케이. 이거 기울기가 a분의 일이면서 이거 지나가야 되잖아, 그지?
일. 네.
그럼 다시 y 더하기 어, 이분의 일 a 제곱은 기울기가 a분의 일이고 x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이게 주황색인데 이거에 y절편 필요하니까 x에다 뭐 넣어?
영.
영 넣으면 어 여기가 영 넣으면 마일이지?
네.
네.
이거 씩 넘어가면 뭐야? y는 이거 맞나요? 맞죠? 맞았다.
네.
그럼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제곱. 여기까지 괜찮죠? 됐죠? 자, 여기 다 했어. A도 뭐 했고 다 했어. 근데 했는데 왜 왜?
아, 지, 지, 안 돼. 지우면 안 돼요. 왜냐면 저거 T 구하,
Oh shit. 이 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그지 얘들아?
그 L에서 Y 절편.
어, 이, 어 그렇지. 음. x 마이너스 a 됐죠? 얘들아 여기다가 요 여기다가 뭐 넣어야 돼?
영, T.
영 t 넣어야 돼.
네.
영 t 넣자. 그럼 여기다가 t 넣고 여기다가 영 넣, 아무것도 안 넣었어.
영. A 제곱.
그럼 오른쪽이 a 제곱이야, 맞아. a 제곱. 그럼 t는
이분의 일 A 제곱.
이분의 일.
요런 게 나와. 이제 지워도 되지?
네.
네.
잘했어요. 됐죠? 근데 이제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거 언제 쓰냐? 자, 생각을 못 해도 돼. 왜냐면 여기서 생각이 들 수가 있어. 자, 구하라고 한 게 요거예요.
T로 만들어야
넓, 어, 넓이가 지티래. 그러니까 t에 대한 식으로 만들라는 얘기야. 지금 이 상태에서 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다 뭐에 대한 문자로 나올까?
A.
에, 어, 섞여서 나오겠지. 이건, 이거는 뭐야 또? t도 있고 a도 있고 막 이러잖아. 그지? 그러니까 문자를 뭐로?
T로 통일.
t로 다 바꾸는 작업만 하면 돼. 누굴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그럼 해볼까? 자, 여기서 a잖아. 그지? 이거 a는으로 좀 바꿔야 돼. 양변에 이를 먼저 곱하면
A 제곱.
이렇게 되고, 그럼 a는 뿔마 루트 이티예요. 맞죠? 맞죠? 근데 a가 양수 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이.
그럼 요게 어떻게 바뀌냐면 a가 루트 이티 맞아? 콤마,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제곱은 마이너스 t 맞나?
네.
마이너스 t. 자, 요렇게 바뀌는 거고, 그 다음 여기도 갈까?
마이너스 T.
어, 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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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또 마이너스 t라며 지금. 따라오고 있어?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t로 쓰면 되지? 그럼 이제 t, t, t 다 됐네. 이제 끝. 이제 계산 니네가 해야지.
가로.
삼각형 넓이 구하러 가볼까? 자, 요 길이
T 빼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T.
헷갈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t죠?
네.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예요?
T 더하기 일.
플러스 일.
부호 반대로 얘기해야 되죠. 그죠? t랑 t 플러스 일 더하는 거니까.
이 티 플러스 일.
그리고 높이는 얘들아 요걸로 보면 되지?
네.
요거는 요건가 높이?
이 티.
그러면 써볼게요. limit t가 삼으로 갈 때 이제 다 한 거죠. 뭐. 루트 이티 분의 삼각형 넓이 해보자. 밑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자, 밑변
T 플러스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루트 이 티. 이분의 일.
이렇게, 그지?
이 티 날리고.
요거 먼저 이제 이티 날리고 이거 먼저 하자. 이거 이거 위아래 이 곱할까?
이분의 티.
이를 곱하면 여기 없어지죠?
네.
이렇게 써도 되죠. 이렇게.
네.
됐어요? 그럼 약분되는 애 그대로 있네. 이렇게. 약분하고 그냥 뭐 하면 돼? 이제 삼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 칠.
자, 마지막 문제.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그럼 먼저 당연히 여기다가 몇 넣은 거?
마, 일.
마일 넣으면 얼마 돼야 돼?
마, 일.
빨리 여기 빨리 빨리 빨리. 다 보고 있지? 여기다 마일 넣은 거랑 여기다 마일 넣은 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마일을 넣으면 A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그 다음 또 영에서도 연속이어야 되니까 여기다 영 넣은 거랑 영 넣은 거랑 같아야 되죠.
C는 영.
C가 영이야. 이렇게 됐죠? 그럼 됐고, 나 에프엑스 그래프와 요거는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자, 그래서 이거는 그려야 된다 그랬죠? 에프엑스를 먼저 그려볼까? 지금 C는 빵인 상태야. 여긴 없어. 이거 없는 거야. 에프엑스를 그려보자. X가 마일, 이런 건 그릴 줄 알아야 돼. 마일보다 마일 일, 마일보다 작거나 같을 땐 마일이래. 여기가 마일, 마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마일보다 작거나 이렇게 그리는 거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이거 먼저 그릴게. 정확한 거야.
영에서 영.
영.
영보다 클 때? 영보다 클 때 맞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는 거 맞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럼 비어있는 데가 여기야. 근데 그 거기에는 요 함수가 들어가겠지.
예.
근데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못 그리고 지금 나를 이제 이용해볼까? 마이너스 팔분의 구는 어디 있어?
마일보다 조금
요거 조금 밑에 요렇게 있겠지? 요렇게?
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팔분의 구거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게. 이게 마이너스 팔분의 구야. 됐니? 지금 에프엑스는 다 그린 게 아니야. 내가 지금 핑크색으로 그리고 있거든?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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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마일부터 어디야? 영 사이가 비어 있잖아요. 여기에는 얘들아 이 차 함수가 들어가야 돼. 맞죠? 근데 들어가면서 이 y는 마이너스 팔분의 구랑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나야 돼. 그러려면 딱 경우가 하나밖에 없어요.
꼭지점에 Y좌표가.
맞아. 이게 뭐 아, 어떻게 그리든 안 만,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리든 이렇게 그리든 얘랑 안 만나잖아 지금.
네.
만나려면
밑으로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닿으면서 이런 식으로 경우밖에 없어. 이차 함수 이렇게 생겨야 되고 여기를 꼭지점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죠? 꼭지점에 y좌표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팔분의 구여야지.
Y좌표. 마이너스 팔.
x좌표는 상관없지. x좌표는 여기고 y좌표가 여기니까.
네.
저걸 그러면 꼭지점 필요한 거니까 뭐 해? 완전 제곱식으로 네 바꾸는 거예요.
완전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건 여러분이 할 줄 아니까 여기다 써드릴게. 자, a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 이런 건 계산 못하면 안 되고 사에이분의 b제곱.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콤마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이렇게 맞나요?
네.
근데 얘가 얼마여야 된다고? 얘가?
마이너스 팔분의 구.
맞아요.
됐니?
네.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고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아요. 삼십육 에이가 팔 비 제곱. 뭐 사로 약분해서 구.
이.
뭐 요 정도? 그럼 요거랑
제랑
요거랑 연립하면 a, b 값이 나오겠죠. 두 쌍이 나와요. 두 쌍. 이분, 이분의 일, 이분의 삼. A가 이분의 일, B가 이분의 삼인 한 쌍과 A가 이, B가 삼인 한 쌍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를 걸러내야 되겠죠?
음. 쌍수.
걸러내는 거 어떻게 걸러요?
범위.
걸러내는 거 어떻게 걸를까?
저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일이랑 영 사이에 있어야 하니까.
맞아요.
네.
요 꼭지점의 x좌표가 얘들아 요, 여기잖아요. 여기.
네.
여기가 마일하고 어떻게 보면 영 사이에 있어야 되지. 정확하게 말하면 마일하고 영 사이. 그래서 한번 넣어보, 이걸 한번 넣어볼게. 꼭지점의 x좌표면은 얘들아 요거 맞니? 요거?
네.
맞아요? 여기다가 한번 요 두 마리를 한번 넣어볼까? 그럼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분모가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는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원래 일.
네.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
네. 이분의 삼.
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
네.
맞아?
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벗어나죠?
네.
여기가 마일이니까. 그래서 얘가 안 된다는 얘기야.
네.
요거 한번 넣어볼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어. 요 사이에 있니?
네.
얘가 맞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 이제 다 한 거죠?
네.
에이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 쏙쏙 넣으면 에프엑스는 다 나온 거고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일 구해서 삼십육 곱하면 정답이 마이너스 이십팔. 됐어?